어, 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이십육 장 사 절 오 절 두 절 말씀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어, 아마샤가 하나님을 버렸을 때에 유다 백성들도 아마샤 왕을 버렸습니다. 곧 아마샤 왕을 유다 백성들이 반역한 겁니다. 어, 아마샤 왕이 죽은 이후에 그의 아들 웃시야가 열여섯 살의 왕이 되어서 그리고 오십이 년 동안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어, 이렇게 긴 기간인 이유는 그의 아버지 아마샤와 또 그의 아들과 함께, 어, 섭정했던, 같이 다스렸던 기간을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어, 웃시야가 왕이 되어 그가 했던 첫 번째 일은 엘롯이라는 곳을 건축했습니다. 엘롯은 에돔에 속한 항구 도시로 어, 웃시야 왕이 이곳을 건축함으로써 이제는 유다가 아프리카나 인도나 또는 아시아와 무역할 수 있는 길, 무역할 수 있는 통로가 생긴 겁니다. 어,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유다는, 아, 웃시야 왕은, 어, 그의 아버지 때 잃어버렸던 유다의 국력들을 조금씩 조금씩 회복했고 그리고 영토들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웃시야 왕의 이름이 널리 퍼졌습니다. 웃시야 왕은, 어, 또 농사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농사를 좋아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어, 농사를 웃시야 왕이 좋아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농사를 잘 지을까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연구했고 그 방법을 유다 백성들에게 알려주어서 많은, 어, 수확을 거둘 수 있, 있도록, 어, 유다 백성들에게, 어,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 물을 잘 댈 수 있도록 농사를 함에 있어서 물이 부족하지 않도록, 어, 수로 공사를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웃시야 왕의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그의 이름이 퍼졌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말을 하고 있는 거 기억하시겠습니까? 웃시야 왕의 이름이 널리 퍼졌다. 어, 성경에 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웃시야 왕이 어, 잘 다스렸던 것을 말을 하고 그 결론이 그의 이름이 퍼져나갔다. 그의 이름이 널리 퍼져나갔다. 그러면 웃시야 왕의 이름이 널리 퍼져나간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 성경에 보시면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속에 던졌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라. 웃시야 왕의 명성, 웃시야 왕의 이름이 널리 퍼져나갔던 것은 그가 힘이 있을 때까지, 그가 강해질 때까지 기이한 도움을 그가 받았기 때문입니다. 웃시야 왕 개인의 지혜, 개인의 능력으로 그의 이름이 퍼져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이한 도움, 하나님의 도우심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은혜를 웃시야 왕이 끊임없이 받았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 널리 퍼져 나아간 겁니다. 이 은혜가 사랑하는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의 기이하신 도움, 그냥 도우심이 아니라 기이하신 도우심을 날마다 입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질문은 이겁니다. 웃시야 왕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그냥 도우심이 아니라 기이한 도우심을 받을 수 있었던 겁니까? 이 질문과 함께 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웃시야 왕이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 왕 곁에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스가랴가 그 옆에 있었습니다. 스가랴를 통해서 웃시야 왕은 하나님의 묵시, 하나님의 마음을 밝히 알았습니다. 스가랴를 통해서 웃시야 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그가 깨달은 겁니다. 마치 요아스 왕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찾았던 것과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익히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주위에 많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강성케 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형통케 한다는 뜻이고, 다르게 표현을 하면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여러분이 받고 있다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다윗을 보면 됩니다. 어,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이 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그에게 복을 주었고 그를 강하게 만들어 가셨습니다. 역대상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인데 한번 연결해서 읽어보셔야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하여 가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어, 흐름을 잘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다윗이 점점 강해져 갔다. 점점 능력이 있어져 갔다. 점점 형통해져 갔다. 그러면 저희들이 기대하는 것은 이겁니다. 다윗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강해졌다라고 한다면 다윗에게 초자연적인 기적이나 아니면 초자연적인 능력이 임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또는 하나님께서 갑자기 다윗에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엄청난 부귀 영화를 부어주셨다. 저희들이 기대하는 것은 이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이 점점점 강해져 갔는데 그 방법이 무엇인가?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가 이러하니라. 다윗과 함께 유다 나라를 건설했던 다윗의 동역자들의 리스트가 십일 장, 십이 장 두 장에 걸쳐서 기록되어져 나오는 겁니다. 다윗과 함께 용사의 동역자들이 이러했기에 그 결과 다윗이 헤브론을 뛰어넘어서 유다 전체의 왕을 되었다. 이것이 그 결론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에 다윗에게 주신 최고의 복이 무엇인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에 다윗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 다윗에게 동역자를 보내어 주신 겁니다. 다윗이 점점점 강성해지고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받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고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아버지, 오늘 내 삶 가운데에 스가랴처럼 아버지의 마음을 익히 알고 아버지의 뜻을 분명히 아는 그런 아버지의 사람을 보내어 주시고, 다니엘처럼 기도와 감사의 사람 또는 다윗처럼 찬양의 사람을 하나님 제 가운데에 많이 보내어 주십시오. 특별히 어려움의 시간을 보내는 이때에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또는 우리의 육적인 모든 필요들을 채워줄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믿음의 사람, 동역자의 복을 아버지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아버지께서 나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셔서 필요를 채워주셨기에 나 역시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누군가의 동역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찬송가 오백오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얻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 우리 가운데에 사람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동역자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스가랴 같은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아버지 경외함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찬양의 사람, 은혜의 사람, 감사의 사람을 저희들 가운데에 충만하게 보내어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의 기이하신 도우심을 얻어 하나님, 우리의 이름이, 아니 아버지 이름이 우리를 통하여 열방 가운데 퍼져나가는 그 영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어려움의 시간, 사랑하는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에 어려움의 때에 필요가 있을 때마다 날마다 그 필요를 채워주는 믿음의 사람들이 날마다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또 바라기는 우리가 그 누군가에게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이 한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이한 도우심을 허락하실 줄 믿고 믿음의 발자국을 담대히 내디딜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오늘이 한 날 아버지의 기이한 도우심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웃시야 왕처럼 그냥 도우심이 아니라 기이한 도우심을 허락해 주실 겁니다. 따라서 어깨 펴고 당당하게 오늘이 한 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 주신 주님 찬양합니다.
내일 주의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영원히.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하늘 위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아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우리의 소망이 되신 주님께 감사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십시다. 할렐루야. 아멘.